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한국전력입니다. 오늘 주가는 삼 점 칠 퍼센트 밀렸고요. 어, 전날에 이제 가격을 위로 좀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오만 사천 원, 전고점 이 부근을 그냥 지켜주면 되는 날이었거든요. 시장은 전반적으로 좀 조정에 가까운, 특히나 최근에 흐름이 좋았던 섹터들이 대부분 다 쉬는 날이었고요. 음봉도 뭐 바이오도 밀리고 이차전지도 밀리고 조선주들도 오늘 꽤 밀렸고 방산주들도 좀 밀렸고, 네. 지금 순환이 굉장히 빨리 돌아갔잖아요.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아, 뭔가 얘네가 제일 또 강하다라고 볼만한 그런 섹터들은 딱히 없던, 네, 그런 하루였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오늘 그 판결이 있잖아요. 판결이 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십사 일로 일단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. 다시 한번 또 그쪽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지는 그런 하루였고, 전날에는 그 기대감을 이제 좀 한번 끌어올렸다가 그 기대감을 넣어줬던 기업들, 뭐 섹터들도 오늘 하루는 다 좀 이제 눈치를 보는 그런 흐름이었죠. 그래서 뭐 추세는 딱히 데미지가 들어가는 음봉이다라고 보긴 어렵고, 어쨌든 한국전력은 여기부터가 이제 다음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. 그래서 오만 사천 원 부근을 잡아준다라고 하면 기존에 이제 우리가 갖고 있던 그 시나리오 이런 것들은 그냥 쭉 유지가 되는 그런 포지션입니다. 뭐 전고점 밑으로 이런 데서는요, 사실 여기에 걸려도 그만, 뭐 오만 삼천 원에 걸려도 그만, 뭐 오만 삼천오백 원에 걸려도 그만, 그냥 이 가격대 부근에서 자리만 잡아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, 또 오늘 원전주들은 흐름이 나쁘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원전주들이 뭐 누구는 강세가 좀 나오고, 또 누구는 뭐 음봉이 나오고, 누구는 그냥 보합권으로 끝나고 했는데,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이 결국 나, 그 꾸준하게 이어지는 건요, 그만큼 섹터가 기대감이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국전력은 뭐 원전 종목들이랑 박자를 정박으로 타진 않는다라는 걸 우리가, 우리가 이제 감안을 하고 있고, 또 전날에 나왔던 이제 리포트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, 어, 실적 개선은 어쨌든 간에 그대로 유지가 된다. 이 영업이익이 이십오 년에 십오조, 이십육 년에는 일단 이십 조 부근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실적만으로도 어쨌든 우상향은 유지가 되는 구조인 거고, 여기에 이제 원전 관련 기대감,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, 에이치브이디씨, 네, 초고압 진류, 직류, 예, 송전이죠. 그래서 이게 이제 친환경이나 이제 이런 쪽 발전하고 연결이 되는 그 또 핵심 키워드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이제 이야기가 좀 예전만큼은 안 나오긴 해요. 뭐 에너지 고속도로 뭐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원전과 같은 미국발 이슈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크게 작용을 하는데, 어쨌든 한전도 한국과 이제 미국의 원전 협력 과정에서 아무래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멘텀을 부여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, 뭐 기대감은 그냥 그대로 좀 유지가 된다. 물론 종목 간의 차이가 있죠. 뭐 현대건설이 올라가고 두빌이 올라가고 하는 거를 매일 똑같이 따라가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한국전력한테는 실적에 대한 베이스가 굉장히 좀 견조하게 깔려 있다라고 하는 거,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내가 뭐 한국전력 들고 있는데 하루하루 주가에 일일비할 필요도 없고, 뭐 오늘 음봉이 나왔다라고 한들 앞 구간에도 그냥 수많은 음봉이 나온 다음에 주가는 이제 더 레벨업이 돼가지고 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온 거거든요. 네, 이제는 방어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캔들의 이 윗라인, 예, 윗라인을 양봉으로 채워나가면 뭐 육만 원, 뭐 칠만 원까지도 계속해서 조금씩 목표가를 높여나갈 수 있는 그 구도는 유지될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어, 정리드리면 될 것 같고, 저희 하이파이브 컨텐츠 단기 매매 또 주 단위로 진행이 되고, 완전하게 이제 단기 매매의 그 니즈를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어, 컨텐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매매 결과도 굉장히 좋고 또 주 단위로 진행되니까 시간이나 비용 부담도 크지 않죠. 아래쪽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요. 편하게 문의 주셔서 내가 요즘 시장이 좀 지루하다라고 하시면 조금 더 빠른 매매도 같이 한번 겸해 보시는 거 또 추천드립니다. 어, 괜찮죠. 요즘 시장이 또 짧은 관점의 매매를 하기에는 오히려 좀 더 유리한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어, 한번 편하게 그냥 문의만 주셔도 됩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